4세트네요. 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 현재 1kill. 1kill에 소프트 클랜의 로고 선수죠. 그리고 더갤럭시의 두 번째 선수 아가리 귀요미 선수라고 했는데 그냥 아가리라고 읽으면 될 것 같죠? 자, 아가리 선수입니다. <clears throat> 태태전이네요. 오늘 저그는 멸종을 했나요? 아, 클랜 로고에 어떤 거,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? 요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 네, 이거 엘리니님이 그거 배포한 거예요. 클랜 로고 띄우는 거. 샤이닝스타님 안녕하세요. 이거 더갤럭시는 이거 전달 못 받으셨나요? 이거 더갤럭시 것도 있지 않습니까? 전달 받았을 건데. 더갤럭시 마크도 있는 거 보면 더갤럭시도 알 텐데요. 자, 전진 병영. 근데 확인을 했어요. 로고 선수가 가스까지 캐고 있는 거 보면은 일단은 해병은 아니고 뭐 사신을 생각할 수도 있고요. 클마가 일을 안 한, 저보다 일 안 할까? 원원원이네요. 일단 찾으러 다니겠죠. 자, 여긴 아닙니다. 여기입니다. 이거 베스트 제로님 아닌가요? 클마가. 아니, 클마가 일 안 한단 말은 저 앞에서 하면 안 돼요. 저보다 일 안 하는 클마는 거의 없을 건데. 자, 찾았습니다. 일단 원원원. 근데 지금 로고 선수가 더 빨라요, 이게. 로고 선수가 더 빠릅니다. <laughs> 지금 전진을 준비했는데 빠른 거는 로고 선수가 더 오히려 방해까지. 사이클론 못 치게 지금이. 아니, 린성은 뭐지? 어디다 베어먹은 거지 이거는? 우리 클랜에 이런 린성자가 있다니. 자, 아이, 끝났는데요 거의.
사클 2대1은 상대가 안 되죠. 대기하고 있죠. 지금 나오면 죽인다 이러면서. 우주공항까지 올라가네. 우주공항이 없어요. 지금 올라가고 있네요. 일단 지금 아가리 선수. 아, 이거 왜 안 때리죠? 아, 이거 쿨인가? 그 뭐지? 목표물 고정인가 하는 그거? 아, 이거 깨지네요. 지금 군수공장. 이거 여기 올라가면 시야를 가려서, 그렇죠. 가렸죠. 아, 가린 게 아니야. 그냥.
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자, 얘 언제 들어왔지, 얘는? 일꾼 2kill. 병력이 없어요, 지금. 사신 잡을 병력이 없어요, 지금. 아가리 선수 지금. 일꾼 수는 뭐 한 개 차인데. 아니, 이거는. 자, 해방선이 나왔는데, 이건 해방선으로 사신 잡기는 어렵죠. 아, 이거 사신 6kill짜리 사신이다. 7kill. 막 피해버리면 되거든요, 이거는. 9kill. 10kill. 이건 밴시가 아니고서는, 그렇죠. 피하면 되죠. 이거. 아니, 사이클론 들어왔어요. 아니, 문이 열려. 벙커가 비었고 사이클론이 들어왔어요. 이거. 수리해야죠. 그렇죠. 수리해야죠. 수리. 이제 손을 놓은 것 같은데 거의 아가리 선수가 지금. 아, 이거는 GG가 나오겠네요. GG.